여기입니다, 누님.
자기야, 도대체 부산까지 왜 온 거야?
여기야?
홍익당 베이커리? 자기야, 지금 빵 먹자고 새벽부터 부산까지 온 거야?
저기 봐봐.
어디? 어, 빨간 삼촌! 어떻게 찾았어?
고생 좀 했지.
어, 빨리 만나러 가야지!
애기야, 잠깐만.
응?
맛있는 빵 나왔습니다.
우와, 동환 씨 고생했어요. 아니, 빵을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들지? 반죽을 그냥 다 접해서 그런가?
은정 씨 생각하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
행복해 보이지 않아?
그러게, 행복해 보이네. 나 땐 저런 표정 한 번도 못 봤는데 맨날 이런 표정이었지.
우리가 지금 찾아가면 저런 행복이 깨지지 않을까?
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인사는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?
삼촌 행복해하는 모습 봤으면 됐어. 가자.
뭐 먹지? 초밥? 파스타?
그치, 그것도 괜찮아.
야, 저기 홍익당이라는 빵집이 그렇게 맛있더라. 그치, 애기야?
어, 맞아. 여기 홍익당이라는 빵집이 아주 그냥 부산에서 최고 빵 맛집이래.
저기서 빵 안 먹으면 호구지 말입니다.
자기야, 오늘 그 빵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다. 빵
오늘 빵이 맞는 것 같아.
가자.
배달 왜 이렇게 안 오지?
오늘 좀 많이 바쁜가 봅니다.
그런가 봐요.
아, 죄송합니다. 배달이 많이 밀려가지고요. 마린시티 맞죠?
네.
네네.
수고하세요.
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
저기요, 배달 온 분. 잠깐, 잠깐. 잠깐. 저요?
저요?
배달이 많네요.
예, 제가 지금 좀 바빠가지고.
방금 홍익당이라는데 배달 들어왔죠?
예.
거기부터 가요.
아, 네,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.
가는데 순서 없는데.
아, 근데 이게 배달 동선이 꼬여가지고요.
인생 꼬이게 해드려요?
빵이 식으면 안 되죠? 예. <laughs> 빵은 따뜻할 때 먹어야 돼. 홍익당 빵이 예, 식으면 안 되니까. 수고하세요.
동환 씨, 방금 배달 간 거 벌써 도착했대요. 그리고 빨리 와서 고맙다고 리뷰까지 작성해 주셨어요.
아이고, 기사님이 우리 거 먼저 배달해 주셨나 보네. <laughs> 배달 엄청 많던데 고맙다, 그죠?
계산이요?
네, 손님 12,800원입니다.
얼마야?
12,800원이요.
아니, 이거 빵 몇 개 샀다고 뭐 12,800원이나 받아요. 그럴 거면 뜨끈한 국밥 먹지. 좀만 깎아줘요. 10,000원에 10,000원에.
<laughs> 아니, 손님 죄송한데 저희가 따로 할인을 안 해드리고 있어가지고.
에이, 사장님 장사할 줄 모르시네. 에? 단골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내가 단골 해줄게. 10,000원.
그러면 손님, 저희 가게 대표 메뉴 치아바타 서비스로 하나 드릴게요.
에이씨, 누굴 돼지로 하나? 뭐 빵 먹고 뭐 목 맥혀 돼지라는 거예요?
아, 그런 뜻은 아니고.
정 그렇게 미안하면은 이거 리얼 딸기 1호 케이크 요거 서비스로 하나 주세요.
아니, 손님, 지금 빵 사시면서 케이크를 서비스로 달라는 게 말이 돼요?
이 아줌마가 빵을 잘못 짜셨나 진짜.
은영 씨, 참으세요, 참으세요. 저 정말 죄송합니다, 손님.
내가 여기 다시 오나 봐. 에? 정신적 피해 보상.
아, 진짜.
저기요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언제 올라가라야?
아니, 잠깐만 와봐, 잠깐만.
언제?
아니, 잠깐 하자.
진짜
에너지 화 푸세요.
사장님, 여기 있는 빵 다 주세요.
네?
너무 맛있어요. 제가 다 계산할게요. 다 주세요.
네, 뭐 감사합니다만.
아유, 저야말로 감사드립니다. 다 주세요.
아, 네.
무이자 할부 몇 개월까지 돼요?
안녕하세요. 하이픽션을 운영하고 있는 개그맨 방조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실제로 우리 동환 형님이 부산에서 운영하고 있는 홍익당이라는 빵집에서 촬영을 했습니다.
하이픽션 팀 모든 팀들이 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감사하다는 말 말고는 할 말이 없습니다. 부산에 올 일이 있으시거나 부산에 계시는 분들 꼭 한번 들려주세요. 진짜 맛있는 빵, 제가 직접 만든 빵 따뜻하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
사진 찍어주시나요, 팬들?
우와.
아, 사진 찍어드려야죠.
이야,
예.
그 오늘 장인어른이 또 와주셔가지고, 예, 김혜경
아버님도 오셨어. 어. 아빠. 우리 아빠 최고.
장인어른이 또 와주셔가지고, 네, 아무튼 부산의 홍익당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언제 보나 오늘이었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많이 찾아주세요.
하이픽션 조폭 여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